그리고 리, 리, 그리고 미,
맞았어. 어, 맞았어.
미, 그리고 빠.
어떻게 알았어?
아빠 쓸 때 빠가 있잖아.
맞네.
그리고 스. 어? 아빠.
어, 맞네.
아빠. 그리고 음, 카.
어,
나는 이 그림 이거 몰라.
음. 이거는 하나 더 있잖아.
아, 그러네. 너?
어,
너.
씨, 거의 다 알아. 두 개 빼고. 그럼 이제 여기 해봐.